세계가 깜짝 놀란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Is your view of America right now shaken?
전 세계 핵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에서 한 저명한 교수가 던진 질문 하나가 모든 상식을 뒤흔들어 놓았어요.
I thank you for your willingness to serve in this capacity. I have many concerns about your record and particularly your public statements, because they are so hurtful to the men and women who are
핵무기 없이도 세계 군사력 상위권에 오른 나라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A longtime Democratic Party activist who served as a member of the 2016 Democratic National Convention's Platform Standing.
회의장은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누구도 그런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특히 아시아 최강 핵기술 보유국을 자처하는 일본 대표단은 코웃음을 쳤어요. 핵 없이는 절대 강대국이 될 수 없다고 단언했죠. 하지만 그 교수가 공개한 충격적인 진실은 모든 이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이었어요.
Publicly say who they love is social engineering. I think having that policy in the first place was highly problematic.
지금부터 그날 회의장에서 벌어진 놀라운 일들을 생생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And as you said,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3월 러시아 모스크바 국제전시센터에서 열린 핵안보 콘퍼런스는 그야말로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행사였어요. 각국의 핵 전문가와 정책 입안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거대한 회의였죠. 저는 알렉산드르 노비코프입니다. 모스크바 국립대학교에서 35년간 핵물리학을 연구해온 교수예요. 그날 저는 기조연설자로 연단에 올랐습니다. 회의장을 가득 메운 500여 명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어요. 미국, 러시아, 중국, 유럽 각국의 전문가들이 빼곡히 앉아 있었습니다. 특히 눈에 띈 건 일본 대표단이었어요. 맨 앞줄에 앉은 그들의 표정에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사토 히로시 일본 원자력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해 5명의 고위 관료들이었죠. 그들의 눈빛에서는 우리만큼 핵기술에 대해 아는 사람들이 또 있을까라는 오만함이 느껴졌어요. 저는 마이크에 입을 가까이 대고 천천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께 흥미로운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집중하기 시작했죠. 세계 군사력 상위 5개국 안에 핵무기가 없는 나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순간 회의장이 술렁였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저었어요. 당연히 불가능하다는 표정들이었죠. 한 독일 전문가가 크게 목소리를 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교수님. 현대 국제 정치에서 핵 없는 강대국은 상상할 수 없어요. 다른 프랑스 대표도 맞장구쳤습니다. 맞습니다. 군사력이라는 건 결국 최종 억제력, 즉 핵무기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때 일본 대표단의 사토 위원장이 손을 들고 일어났어요. 60대 초반의 그는 일본 핵정책의 실질적 설계자였습니다. 특히 동아시아에서는 더더욱 불가능하죠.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중국, 북한, 인도, 파키스탄 모두 핵을 보유하고 있는데 핵 없이 어떻게 균형을 맞춘다는 겁니까? 옆에 앉은 다나카 겐지 원자력산업협회 회장이 거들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를 보세요.
아무리 경제가 발달했다 해도 핵이 없으니 결국 미국 우산 아래 숨어 있지 않습니까? 진정한 독립국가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순간 저는 가슴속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걸 느꼈어요. 지난 몇 년간 국제원자력기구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직접 목격한 놀라운 사실들이 떠올랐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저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일본 대표단이 자신있게 말했어요. 회의장 곳곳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토 위원장이 다시 일어나서 말을 이어갔어요. 일본의 상황부터 말씀드리죠. 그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현재 42톤 이상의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어요. 회의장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42톤이라는 숫자가 주는 압박감 때문이었죠. 이 양이면 핵폭탄 5,500발 이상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필요하다면 8개월 안에 핵무기로 전환 가능해요. 그는 가슴을 펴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를 경험한 나라입니다. 그렇기에 핵의 위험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잠시 멈췄다가 목소리에 힘을 실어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핵기술에 대한 세계 최고 수준의 이해도 가지고 있죠. 이것이 바로 일본만의 독특한 지위입니다. 다나카 회장도 거들었어요. 우리의 원자력 기술은 아시아에서 독보적이에요. 특히 동아시아에서는 일본을 따라올 나라가 없죠. 그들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어요. 마치 아시아 전체를 내려다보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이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일본의 기술력과 핵 잠재력은 절대 따라올 수 없어요. 저는 그들의 말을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35년간 핵을 연구하면서 수많은 나라의 기술을 비교 분석해봤거든요. 흥미로운 말씀이군요. 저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일본 대표단은 제가 감탄하는 것으로 받아들인 것 같았어요. 더욱 우쭐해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핵 없는 강대국이라는 건 결국 환상에 불과해요. 현실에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저는 슬라이드를 다음 장으로 넘겼습니다. 거기에는 간단한 연표가 나와 있었어요. 일본이 플루토늄을 본격적으로 축적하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죠? 1970년대 초부터입니다. 사토 위원장이 자랑스럽게 답했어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거의 55년이 지났군요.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55년 동안 42톤의 플루토늄을 보유하면서도 왜 단 한 발의 핵무기도 만들지 않았을까요? 회의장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일본 대표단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우리가 평화 헌법을 가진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평화를 추구하는 것은 훌륭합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왜 계속해서 플루토늄을 축적하고 있나요? 저의 질문이 날카로워졌어요.
핵무기를 만들 생각이 없다면 굳이 42톤씩이나 보유할 필요가 있을까요? 일본 대표단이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답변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미래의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입니다. 에너지 안보라면 이해합니다. 하지만 42톤은 너무 과하지 않나요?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띄었어요. 거기에는 세계 각국의 플루토늄 보유량이 나와 있었습니다. 보세요. 프랑스가 55톤, 영국이 110톤 정도 보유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들 나라는 모두 핵무기 보유국입니다. 회의장의 분위기가 점점 무거워졌어요. 핵무기가 없는 나라 중에서 일본만큼 많은 플루토늄을 보유한 곳은 없어요. 일본 대표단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그들의 자신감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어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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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의 비참한 현실 폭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새로운 슬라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 놀라운 나라 이야기 전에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거기에는 북한 영변 핵시설의 사진이 나와 있었습니다. 8년 전 국제원자력기구 조사단의 일원으로 북한 영변을 방문했어요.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북한 핵시설에 직접 들어간 경험담이라니 모든 사람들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여러분은 핵무기를 가진 나라가 강하다고 생각하시죠? 저는 천천히 말했어요. 그렇다면 북한에서 제가 본 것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이 화면에 나타났어요. 낡고 허름한 연구동의 모습이었습니다. 영변 핵연구소의 실상이에요. 건물은 1970년대에 지어진 것 같았어요. 벽에는 균열이 가 있고 페인트는 벗겨져 있었죠. 일본 대표단도 놀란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어요. 하루에 4번씩 정전이 되었습니다. 실험 도중에도 갑자기 불이 나가곤 했어요. 저는 그날의 충격적인 경험을 떠올렸어요. 연구원들은 양초 불빛 아래에서 실험 데이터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21세기에 촛불로 과학을 한다니 믿어지십니까? 회의장에서 한숨소리가 들렸어요. 점심시간에 연구원들의 도시락을 봤습니다. 강냉이밥에 무김치 몇 조각이 전부였어요. 저는 슬라이드를 넘겼어요. 다음 사진에는 지쳐 보이는 북한 과학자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젊은 연구원들의 눈빛을 잊을 수 없어요. 희망은 사라지고 체념만 가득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었어요. 한 여성 연구원이 조용히 제게 다가왔거든요. 주위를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잠시 멈췄어요. 선생님, 우리는 진짜 과학을 할 수 없어요. 실험이 실패하면 정치범 수용소에 간다는 얘기가 돌아요. 회의장이 숨죽이며 들었어요. 그 연구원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과학자로서의 꿈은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일본 대표단 중 한 명이 비웃듯 말했어요. 그래도 북한은 핵무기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성공한 거 아닌가요? 저는 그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성공이라고 하시는군요. 물론입니다. 핵무기라는 목적을 달성했으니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죠. 북한의 핵무기가 북한을 강하게 만들었나요? 최소한 다른 나라들이 함부로 건드리지는 못하죠. 정말 그럴까요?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띄었어요. 북한의 경제 지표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북한의 1인당 국내 총생산은 아프리카 최빈국 수준이에요. 국제사회에서는 완전히 고립되어 있고요. 데이터가 말하는 현실은 참혹했어요. 핵무기를 만드는데 모든 자원을 쏟아부었지만 정작 국민들은 굶주리고 있어요. 저는 목소리에 힘을 실었어요. 이것을 성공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일본 대표단이 머뭇거렸어요. 명확한 반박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핵무기를 가졌지만 과학자의 영혼은 이미 죽었어요. 그것은 힘이 아니라 쇠사슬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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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공개되는 그 나라의 정체. 회의장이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제 말이 사람들의 가슴에 꽂혔나 봅니다. 진짜 과학은 자유로운 환경에서만 꽃필 수 있어요. 공포와 억압 속에서는 고철밖에 만들 수 없습니다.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띄었어요. 그곳에는 간단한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핵무기 강함이라는 등식에 큰 X 표시가 그어져 있었어요. 북한이 보여준 건 핵무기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그것은 국력이 아니라 절망의 상징이에요. 일본 대표단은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했어요. 북한 사례가 그들의 논리를 완전히 무너뜨린 거죠. 그렇다면 진정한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저는 회의장을 둘러봤어요. 모든 사람들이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놀라운 나라를 보여드리겠어요. 핵무기는 한 발도 없지만 전 세계가 인정하는 진정한 기술 강국 말입니다. 드디어 그 나라의 정체를 밝힐 순간이 왔어요. 회의장의 모든 시선이 스크린에 집중됐습니다. 저는 새로운 슬라이드를 띄었어요. 화면에 나타난 건 태극기였습니다. 대한민국입니다. 순간 회의장이 술렁였어요. 사람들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며 의아해했습니다. 한국이요? 누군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어요. 일본 대표단은 코웃음을 쳤어요. 교수님, 농담이시죠? 한국이 군사력 5위라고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사실입니다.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띄었어요. 2025년 글로벌 파이어 파워 군사력 순위가 나타났어요. 2025년 세계 군사력 순위 5위, 바로 한국입니다.
회의장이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사토 위원장이 급하게 말했어요. 그건 단순한 군사력 평가일 뿐이에요. 핵무기가 없으면 진정한 강대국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저는 차분히 대답하며 다음 슬라이드를 준비했어요. 그렇다면 한국의 진짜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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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원전 기술의 놀라운 실력. 화면에 APR 1400 원자로 설계도가 나타났어요. APR 1400, 한국이 독자 개발한 차세대 원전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 원자력 발전소 설계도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설명을 이어갔어요. 이 기술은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설계 인증을 받았어요. 미국에서 원전을 지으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까다로운 심사입니다. 회의장에서 감탄사가 터져나왔어요. 미국 NRC 인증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아시죠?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기술력을 인정받은 거예요. 일본 대표단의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것만이 아닙니다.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띄웠어요. 사막 한가운데 우뚝 선 원전의 모습이었어요. UAE 바라카 원전입니다. 한국이 수출한 첫 번째 원전이에요. 사진 속 원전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사기 모두 상업 운전에 성공했습니다. 프랑스와 미국을 제치고 한국이 수주한 거예요. 청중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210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였어요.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가 인정한 거죠. 다나카 회장이 끼어들었어요. 원전 수출 정도로 강대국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럴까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다음 자료를 보여줬어요. 체코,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진행 중인 원전 입찰을 보세요. 화면에 세계 지도가 나타났고 여러 국가들이 표시됐어요. 모든 곳에서 한국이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어요. 프랑스, 미국, 중국과 당당히 경쟁하고 있습니다. 저는 목소리에 힘을 실었어요. 이게 핵무기 없는 나라의 모습입니다. 회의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람들은 한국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띄웠어요. 거기에는 SMR이라는 글자가 크게 적혀 있었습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 줄여서 SMR입니다. 기존 원전보다 작고 안전한 차세대 원전 기술이죠. 한국은 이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일본 대표단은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어요. 구체적인 데이터 앞에서 할 말이 없었던 거죠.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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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않는 핵의 진정한 의미. 여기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회의장을 둘러봤어요. 한국은 원한다면 단 6개월 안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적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회의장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기술력으로는 이미 핵보유국과 동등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만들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저는 잠시 멈춰서 사람들의 반응을 살폈어요. 핵무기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청중들이 숨죽이며 들었어요. 그 무기는 바로 신뢰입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세계는 한국을 믿고 있어요. 핵무기를 만들 능력이 있지만 평화를 선택한 나라로 말이죠. 일본 대표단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들의 논리가 완전히 무너진 거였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강대국의 모습이에요. 힘은 있지만 함부로 쓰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힘입니다. 회의장에서 박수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한국의 진짜 모습을 깨닫기 시작한 거죠. 몇 년 전 서울에서 만난 한국 연구원의 말이 떠올랐어요. 그분이 이렇게 말했거든요. 핵무기를 만드는 것보다 만들 수 있다는 신뢰가 더 강력합니다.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사람들이 그 말의 의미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무슨 뜻인지 물어봤죠. 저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어요. 그 연구원이 설명해줬어요. 핵무기를 실제로 만들면 국제 제재를 받게 돼요. 하지만 만들 능력만 있다면 아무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해요. 동시에 평화국가라는 이미지도 유지할 수 있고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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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의 마지막 반격과 완전한 논파. 사토 위원장이 불편한 표정으로 일어났어요. 잠깐만요, 교수님. 한국이 6개월 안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왜 안 만드는 겁니까? 결국 미국 눈치를 보는 거 아닌가요? 진짜 독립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본 대표단의 마지막 반격이 시작됐어요. 결국 허상입니다. 진짜 위기가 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나카 회장도 가세했어요. 미국조차 한국의 독자적 핵개발을 허락하지 않지 않습니까? 결국 미국 눈치를 보며 사는 나라 아닌가요? 긴장감이 최고조로 달했어요. 회의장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습니다. 저는 차분히 미소를 지었어요. 바로 이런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훌륭한 지적입니다. 저는 천천히 말했어요. 맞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견제합니다. 일본 대표들이 승리의 미소를 지었어요. 제가 그들의 논리를 인정한 것으로 받아들인 거죠. 하지만 여러분, 견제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저는 새로운 슬라이드를 띄었어요. 견제는 곧 인정입니다. 화면에는 간단한 문구가 나타났어요. 견제 인정. 회의장이 다시 조용해졌어요. 미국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일본 대표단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한국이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언젠가 경쟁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회의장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미국이 일본을 견제합니까? 저는 날카롭게 질문했어요. 일본의 핵개발을 막으려고 했을까요? 일본 대표단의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렇지 않죠. 왜일까요? 저는 답을 기다리지 않고 말을 이어갔어요. 일본은 이미 미국 체제 안에 완전히 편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충격적인 발언이었어요. 일본 대표들의 얼굴이 새파랗게 됐어요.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저는 목소리에 힘을 실었어요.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독립적인 길을 걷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 견제하는 겁니다. 한국이 정말로 핵무기를 만들겠다고 선언한다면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회의장이 숨죽였어요. 경제력도 있고 기술력도 있고 국제적 위상도 있어요. 정말 원한다면 6개월 안에 가능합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안 하는 거예요. 그게 더 똑똑한 선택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일본 대표단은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21세기의 진짜 힘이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저는 회의장을 둘러봤어요. 총과 칼을 들고 위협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고개를 숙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청중들이 탄성을 내질렀어요. 한국이 바로 그런 나라예요. 무력으로 굴복시키는 게 아니라 실력으로 인정받는 나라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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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적인 마무리 마이너스 희망을 주는 힘. 회의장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일본 대표단은 고개를 숙인 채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겠어요. 저는 새로운 슬라이드를 띄웠어요. 거기에는 영상 메시지 화면이 나타났어요. 8년 전 북한 영변에서 만난 그 여성 연구원을 기억하시죠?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 비극적인 이야기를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그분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어요. 저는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화면에 한 여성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8년 전 영변에서 봤던 그 절망적인 눈빛은 사라지고 이제는 희망으로 가득했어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 기억하시죠? 8년 전 영변에서 눈물을 흘리며 진짜 과학을 하고 싶다고 말했던 그 연구원입니다. 회의장 사람들이 숨죽이며 듣고 있었어요. 지금 저는 한국에 있어요. 서울에 있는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반전이었어요. 그녀가 탈북해서 한국에 정착한 거였습니다. 교수님께서 영변에서 보셨던 그 절망적인 모습은 이제 없어요. 여기서는 정말로 자유롭게 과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녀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어요. 실험이 실패해도 정치범 수용소에 갈까봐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라고 격려해주세요. 회의장에서 감탄사가 흘러나왔어요.
한국에서 저는 진짜 과학자가 될 수 있었어요. 촛불이 아니라 최신 장비로 연구하고 굶주림이 아니라 꿈으로 가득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그녀의 변화가 한국이 보여준 힘을 상징하고 있었거든요. 한국은 저에게 새로운 인생을 주었어요. 핵무기를 만들려고 강요하는 대신 평화를 위한 기술을 연구하게 해줬습니다. 영상이 끝났어요. 회의장은 완전히 조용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 강대국의 모습입니다. 회의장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어요. 북한은 핵무기를 만들기 위해 과학자들의 영혼을 죽였어요. 하지만 한국은 그 죽어가던 영혼을 되살렸습니다. 일본 대표단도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표정에는 더 이상 오만함이 없었어요. 핵무기는 사람을 죽이는 도구예요. 하지만 한국이 보여준 것은 사람을 살리는 힘입니다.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띄웠어요. 핵보다 무서운 힘이 있습니다. 화면에 간단한 문구가 나타났어요. 희망을 주는 힘. 그것이 바로 한국에 보이지 않는 핵입니다. 회의장에서 길고 긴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사람들이 모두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있었어요. 일본 대표단도 마침내 일어났어요. 그들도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한 거죠. 여러분, 이제 아시겠어요? 저는 감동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세계 군사력 5위, 핵 없는 강대국 대한민국. 그 힘의 비밀을 말이에요. 박수가 더욱 커졌어요. 핵 없는 억제. 그것이 21세기 진짜 힘입니다. 저는 35년간의 연구 인생을 통해 깨달은 진실을 마지막으로 전했어요. 무기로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강대국이 가져야 할 힘입니다. 회의장의 박수는 한참 동안 계속됐어요. 사람들이 한국의 진짜 모습을 이해하고 감동받은 거였습니다. 저는 연단을 내려오면서 생각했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한국의 진실이 세계에 제대로 알려졌구나. 핵무기가 아니라 희망으로 세상을 바꾸는 나라, 대한민국. 그 놀라운 이야기가 드디어 세상에 전해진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 생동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